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이 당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도착할 시점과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연결하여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 초기부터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말씀을 종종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오해의 중심에 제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제자들은 예수님이 정치적 메시아로 예루살렘에 입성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에 들뜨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과 맞서는 위치에 있던 바리새인들은 어땠을까요? 당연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메시아에 대한 관심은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이 당시는 유대인들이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구분할 것 없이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정치적 메시아가 등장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유대인들의 나라를 세울 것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십 절 후반부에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라고 하십니다. 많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볼 수 있게 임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하늘에 신성이 나타난다거나 초자연적인 표적을 통해서 현재의 정치적 상황에 격변이 일어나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가시적으로 눈으로 볼 수 있게 관찰 가능하게 특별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치적 메시아가 가져다 줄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이 당시에 유대 땅 여러 곳에서 거짓 메시아들이 등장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 어떤 사람이 기적을 일으키거나 리더십을 발휘해서 어떤 세력을 이루게 되면 그 사람이 메시아인가 싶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십일 절에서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 도대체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때에 임하는가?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듣기에 충격적인 얘기를 하십니다. 이십일 절 후반부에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부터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유대인들이 기대하듯이 혁명적이고 화려한 왕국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와 예수님의 사역과 가르치시는 말씀을 통해 이미 제자들과 무리 속에 심기워져 있습니다. 마치 작은 겨자씨처럼 심기워졌지만 후에는 성장하여 나무를 이루고 새가 깃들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머릿속에 뭔가를 정해놓고 그것만 찾고 있으면 그것과 조금만 달라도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화려하고 강한 것에 마음이 가는 경향이 있지요. 유대인들도 볼 수 있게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즉 화려하고 강한 정치적 메시아를 고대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미 눈앞에 와 계신 예수가 메시아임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이미 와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들에게 이미 전해진 그분의 가르침과 천국 복음은 그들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과 강한 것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주님 말씀의 통치를 겸손하게 인정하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